안녕하십니까, 루아니 올시다. <laughs> 자, 이분은 전에 저한테 작업을 받으셨던 분이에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전에 이 작업을 하면서 처음 타투를 저한테 받으러 왔었어요. 부모님 몰래. 그때 한번 제가 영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말하지 않았는데 바로 들켰죠. 그 부모님은 그냥 더 하지 말라고만 얘기하시고.
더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오셨네요.
음, 예, 그렇죠.
<laughs> 오늘 하고 가면 또 혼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예.
뭐 더 안 한다고 해도 어차피.
맞아요. 여기 있으나 반대편 있으나 크게 부모님이 모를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하고 가도 몰라요. 어디 더 늘어났는지도 잘 모르고, 예, 이미 있기 때문에 더 늘어났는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반응들은 제가 첫 타투 하고 나서 이제 나 타투 했다 했는데 딱 애들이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자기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명은 정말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는 애도 있고 이래요.
일단 좋은 반응이었고, 주위 친구들이 타투를 생각하기도까지 같네요.
음. 지금은 아직까지 없는데 나중에 일단 지금은 긴팔을 입고 있지만 이게 반팔을 입고 이제 9부나 7부 뭐 이런 식으로 입게 되면 좀 어르신분들 볼 때는 좀 가리고 싶은, 네, 좀 그래도 예의상, 네, 약간 그게 좀 마음이 걸리는 게 있어서 계기는 따로 없고, 원래 저는 계속 다 하고 싶어서 애초에 했는데 처음에는 무덤덤하게 했다고 했지만 <laughs> 솔직히 좀 엄청 아팠어요. 네.
아팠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몰랐는데 오늘은 받으면 이제 그 느낌을 아니까.
네. 맞죠. 원래 이게 또 그때는 되게 아팠는데 또 나중은 별로 아팠는지 기억이 잘 안 나.
네, 맞아요.
그래서 또 하나 더 받아볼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죠.
예, 예.
그게 타투의 매력입니다. <laughs> 사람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음,
예. 받을 때 아씨 내가 왜 왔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또 오고 또 오고.
맞아요.
예.
반응.
오케이. 그러면 이 나침판을 제가 이쁘게 좋은 방향으로 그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한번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 봅시다.
예.
<laughs> 자, Let's get it!
Pouring rocks outside, it's like show biz.
We stay fly, no lie, and you know this. Hips and thighs, oh my, stay focused. We stay fly, fly. We stay fly, fly. We stay fly, fly. We stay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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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Mommy on stage, doing the rain dance. We fly, no lie, you know this. Pouring rocks outside, it's like show biz.
We stay fly, no lie, and you know this. Hips and thighs, oh my, stay focused. We stay fly, fly. We stay fly, fly. We stay fly, fly. We stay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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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Mommy on stage, doing the rain dance.